Enthusiasm, 열정. 더 쉬운 단어는 passion, 그죠? 열정. 열정이란 노래를 부른 가수가 있었어요, 여러분. 유승준이라고. 영어 이름은 스티브 유. 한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게 되었지요. 군대를 안 갔기 때문에. 제가 진짜 좋아하던 가수였는데. 제가 유승준을 보고 운동을 시작했었어요. 근데 얘가 군대를 안 갈 줄 몰랐지. 참고로 저희 집에 유승준 자서전도 있어요. 얼마나 좋아하면 연예인 자서전을 샀겠니? 그것도 남자를. 내가 남잔데. 그죠? 너무 좋아해서 되게 시-, 실망도 컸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사실 저는 군대를 갔다 왔잖아요. 군대 별거 아닌데 그냥 가지. 하물며 그 사람은 공익이었거든. 그냥 갔다 오지 라고 생각이 들죠. 그랬다면 지금 판도가 바-, 달라졌을 텐데. 근데 지금은 이제 아예 못 돌아오는 사람이 돼버려서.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분이 유튜브도 하다가 유튜브 접었잖아요. 댓글 보고 충격 먹어가지고. 알죠? 되게 유명한 일화인데. 어. 어느 날 갑자기 먹방을 하겠다고 피자를 이렇게 쫙 깔아놓고 뭐 페퍼로니 피자, 뭐 치즈 피자, 그다음에 뭐 하와이안 피자, 여기는 병역기 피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누가 <laughs> 일부러 그렇게 달아가지고 그 영상 지우고 지금 이 년째 영상 안 올라오더라. 와, 그런 거 생각하는 애들이 진짜 천재인 것 같아, 그지? 센스도 너무 멋지고요. 그런 센스를 배워야 되는데.